오!
어휴, 바로 잡혀.
<laughs> 야, 오랜만에 너무 빨리 매치해졌네.
<laughs> 좀 주세요.
오케이.
그러게요. 아, 근데 왜 하필 체크.
찍어야겠다. 오!
어휴, 바로 잡혀.
야, 상대 오랜만에 너무 빨리 매치해졌네.
<laughs> 오늘도 뛰고 있고. 그러게요. 아, 근데 왜 하필 체크포인트지? <laughs>
점수가 20점이 더 높아 일단.
Demolition.
오! <laughs> 오랜만에 너무 빨리 매치해졌네.
그러게요.
얼? 에이. 4번 전진 안 왔는데?
4번 하나 다운.
맞았다. 나이스.
2번 내려, 2번 낙하 하나.
애들 때.
위에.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늦게 봤네.
얘가 죽네.
얼? 에이. 4번 전진 안 왔는데?
오.
제발.
죽겠다. 2번 내려, 2번 낙하 하나.
애들 때.
위에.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늦게 봤네.
얘가 죽네.
아.
오.
4번 전진 안 왔는데? 제발.
죽겠다. 2번 내려, 2번 낙하 하나.
애들 때.
위에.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늦게 봤네.
얘가 죽네.
제발.
죽겠다.
아이고. 와, 저 밑에까지 갔어?
<laughs>
불안하다. 일단 4 전진 하다가 뺐다 하나.
오.
4 유탄 반.
이게 다 체크요?
4 유탄 반. 짤. 아우, 진짜. 오, nice, nice. 야, 내 피가 개피가 저기까지 갔어?
<laughs>
불안하다. 일단 4 전진 하다가 뺐다 하나.
오.
4 유탄 반.
이게 다 체크요?
4 유탄 반. 짤. 아우, 진짜. 오, nice, nice. 야, 내 피가 개피가 저기까지 갔어?
<laughs>
불안하다. 일단 4 전진 하다가 뺐다 하나. 4 유탄 반.
이게 다 체크요?
일단 센터 안 보였고 14도 안 보이고 어웨이인데 6번에 아, 이거
Attack Alpha Point.
B는 뚫리면 같이 막아야 되겠다.
이게 다
와, 폭! 일단 센터 안 보였고 14도 안 보이고 어웨이인데 초반에.
19죽는 사운드야.
오!
여기 좀 많이 있네.
올라온다.
나와요?
나이스.
나이스. 다운.
와, 폭. 오케이. 내 점프.
C4 정면 사운드야.
일단 오바닥 안 보여. C4 여기 트럭 앞에 2번 점프하는.
네. 나와요?
가까이.
3창?
나이스.
나이스. 다운.
와, 폭.
3창 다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점프.
네, 3창 클린가 봐요.
오케이. 일단 오바닥 안 보여. 와, 8번, 9번, C4 여기 트럭 앞에.
3창 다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나?
네, 3창 클린가 봐요.
오케이. 일단 오바닥 안 보여. 와, 8번, 9번, C4 여기 트럭 앞에.
3창 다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와, 센터 폭 하나, B 센터 하나.
네.
8번, 9번, C4 여기.
2번.
근데 센터 전진이 없었어. 현재 센터 빠졌고, 우앞에 짤.
3창 다운.
와, 센터 폭 하나, B 센터 하나.
올비라고?
아이, B 근처도 없잖아, 지금. 대문. 근데 센터 전진. 대문 하나 팔 하나. 팔에서 구로 빠졌고, 우앞에 짤.
뭐야?
한 명. 한 명이 팔에서 구로 한 명. 와, 미끄럼, 미끄럼, 미끄럼. 아이고, 잘했다. 1탄 반. 대문. 센터 전진. 대문 하나 팔 하나. 팔에서 구로.
이거 안 되나?
우앞에 짤.
뭐야?
16 들어갔는데? 한 명이 팔에서 구로 한 명. 와, 미끄럼, 미끄럼, 미끄럼. 아이고, 센터 끝에 센터나 한 반. 울배 돌던지. 대문 하나 팔 하나. 빨리 모르겠네. 팔에서 나이스. 센터 짤.
A 하나. 오.
16 들어갔는데. 에이, 바로 땡길게. 와, 미끄럼, 미끄럼, 미끄럼. 아이고, 센터 지하 아직 안 올라왔고 있는지는 모르겠다.
네,
울배 돌던지.
아이고, 1번.
아이고, 빨리 모르겠네. 올라왔어? 나이스. 센터 짤.
A 하나. 아니요, 지금 다시 내려갔어요. 오른쪽 구석 쪽으로.
오케이. 에이, 바로 땡길게.
점프 사운드.
와, 미끄럼, 미끄럼, 미끄럼. 아유, 저걸 못 맞춰. 있는지는 모르겠다.
우리 팀 왔어요?
야, 들어와야지.
아이고, 1번. 제 개피돼서 빠졌어요. <laughs>
아, 올라왔어? 아, 이걸 또 못 맞추네.
아이고.
아, Help.
점프 사운드.
우리 팀 help. 아유, 저걸 못 맞추네.
우리 팀 왔어요?
한 명이 없다. 야, 들어와야지.
아이고, 1번. 제 개피돼서 빠졌어요.
왜 없을까?
일단 A 들어온 건 제 혼자였어요.
아,
B설.
이걸 또 못 맞추네.
아이고.
아, Help. 우리 팀 help. 와, 아유, 저걸
아이고. <laughs>
왜 없을까?
일단 A 들어온 건 저 혼자였어요. B 설.
아, 이걸 또 못 맞추네. 아. Help. Help. 와, 아.
일단 A 들어온 건 저 혼자였어요. B 설.
아, 이걸 또 못 맞추네. 아. Help. 와, 아. A 보나요? 다 안 들어왔고.
네.
다 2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 A 보나요? 다 안 들어왔고. 다 위치 확인.
하나 개피. 다운.
Nice. 10호 버렸어. 4번에 2번.
2번. 예, 이게 내려갔어요.
2만 봐줘. 2만 봐줘.
네.
A 보나요? 4짤. 이게 다 위치 확인.
이게 유탄 하나. 하나 개피.
10호 먹고.
다운.
10호 버렸어. 4번에 2번.
2번. 예, 이게 내려갔어요.
2만 봐줘. 2만 4 전진 없고.
네.
이낙하. 4번 아니면 2번 둘. 4짤.
어이구, 위폭 유탄 하나.
이게 4 위치 확인. 4, 4, 2, 4, 2. 아, 2, 2, 2, 2.
2번. 예, 이게 내려갔어요.
라스트 4둘이었어. 4에서 없고. 쏠릴 거야. 4 하나 더. 바로 앞에. 4번 아니면 2번 둘. 짤.
어이구, 위폭 유탄 하나.
이게 4, 4, 2, 4, 2. 아, 2, 2, 2. 라스트 4둘이었어. 4에서 쏠릴 거야. 4 하나 더. 바로 앞에. 4번 아니면 2번 둘. 짤. 이게 4, 4, 2, 4, 2. 아, 2, 2,
아, 보스는 왜 신청이 안 나오지?
라스트 4둘이었어.
<laughs>
4에서 쏠릴 거야. 4 하나 더. 바로 앞에.
이게 죽으면 더 재미가 없는데.
센터 스나 없어. 리폭 하나?
네.
아이고, 이걸 못 잡았다. 지하.
아, 보스는 왜 신청이 안 나오지?
바로 앞에. 센터 스나 없어. 리폭 하나?
아, 씨.
아이고, 이걸 못 잡았다. 지하.
보스는 왜 신청이 안 나오지?
센터 스나 없어. 리폭 하나?
아, 씨.
아이고, 이걸 못 잡았다. 지하.
아니,
센터 스나 없어. 리폭 아이고, 이건 뭐.
아이고, 이 낚시. <laughs> 설마 설마 했다. 아이고, 이 낚시. 설마 설마 했다. 아이고, 이 낚시.
이번에 4 전진 한 번만.
네.
4짤. 5번 하나.
네.
5스나. 이번에 4 전진 한 번만. 4도 스나 했네.
5. 5에 라플 하나. 아이고, 유탄 안 털기.
5번 바닥에서 5번 하나. 5스나. 일단 3창 우리 편 탔는데 뭐 없나봐 했네.
5. 5에 라플 하나. 아이고, 유탄 안 털기.
뺐다, 얘들. 완전 뺐다. 적배까지 뛰어.
울베.
5번 하나.
울베 하나.
3창 로에 쳤는데 없나봐 했네.
아이고, 저걸 못 잡네. 5에 라플 하나.
헤헤.
지금 B에 둘 있어요, 둘 다.
뺐다, 얘들. 완전 뺐. 오케이. 적배까지 뛰어.
울베.
5번 하나.
일단 둘 다 울베에서 빠졌거든요. B로. 울베 하나.
맞아, 내 3창 로에 쳤는데 없나봐 했네.
아이고,
에이, 에이, 아이.
<laughs> B에 둘 있어요, 둘 다.
아, 저 돌틈에 걸려.
거기 짤, 8짤. 일단 둘 다 울베에서 빠졌거든요.
뭐야, 이거? 있었던 거야?
빨간머리 얘 어디 갔지?
센터.
얘가 제일 먼저 빠졌는데?
에이, 에이, 아이.
<laughs>
아, 저 돌틈에 걸려.
거기 A로 갔나? 8짤. 둘 다 울베에서 빠졌거든요.
설마. 뭐야, 이거? 있었던 거야?
빨간머리 얘 어디 갔지? A로 뛰어버린 얘가 제일 먼저 빠졌는데?
센터. 아, 키보드가 왼쪽으로 가요.
아이고.
에이, 에이, 아이.
<laughs>
아, 저 돌틈에 걸려.
거기 A로 갔나? 8짤. 둘 다 울베.
설마. 있었던 거야?
빨간머리 얘 어디 갔지? A로 뛰어버린 제일 먼저 빠졌는데?
키보드가
나이스.
아, 키보드가 이 오른쪽에 있어서 내가 아까 아이 못 잡았어. 돌틈에 걸려.
<laughs> 거기 8짤. 빨간머리 얘 어디 근데 왜 갑자기 저 lucky box에 저 체리를 뿌리는 거지?
돼가지고 약간, 아이, 저기, lucky box에 체리도 있고, 단청도 있고, 뭐냐, 아이스, 얼음 나오는 그 총도 있고, 다 있어.
갑자기 시세를 떨구려 그러나? 갑자기 저 lucky box에 저 체리를 뿌리는 거지?
아즈텍도 있고, 한동안 팔았던 총 다 있더라고. 단청도 있고, 뭐냐, 아이스, 얼음 나오는 그 총도 있고, 다 있어.
갑자기 시세를 떨구려 그러나?
아즈텍도 있고, 한동안 팔았던 다 있어. 다 하나짜리 짤 도 있고, 뭐냐, 아이스, 얼음, 1 하나 반, 1 개피 필. 와, 1번 진짜. 아즈텍도 있고. 필짤 4다 4.
4.
다 하나.
아이고야, 야, 야.
오호. 오호. 1 하나 반, 1 개피. 와, 1번 1짤 4다 4.
4. 아이고야, 야, 야.
오호. 오호. 하나 반, 1 개피. 1짤 4다 4.
아이고야, 야, 야.
오호. 일단 다 안 나와 있고, 이번에 설대 뒤에서 보네.
아이고야, 야, 야. A 하나 다운.
A 설대 하나, 설대 녹색 박스 뒤에 하나. 일단 다 안 나와 있고, 이번에 설대 뒤에서 보네.
두 번 쓰나? A 하나 다운.
A 설대 하나, 설대 녹색 박스 뒤에 하나. 일단 다 안 나와 있고, 이번에 설대 뒤에서 보네.
두 번 쓰나?
Nice. A 설대 하나, 설대 녹색 박스 뒤에 하나. 다 안 나와 있고, 이번에 설대 뒤에서 보네.
두 번 쓰나?
Nice. A 설대 하나, 설대 녹색 박스 뒤에 하나. 다 안 나와 있고, nice. 이번에도 다, 오, A 설대 하나 잘랐네? Nice.
어, 뭐야. 아, 뒤치기.
어?
와.
어디 뒤치기?
5번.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아, 뒤치기. 와.
어디 뒤치?
5번, 2번.
4번? 어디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17살이면 충분했지.
와.
어디 뒤치?
5번, 2번.
저 한 달치 운 몰아떴네. 아,
나이스.
아, 17살이면 충분했지. 저 한 달치 운 몰아떴네. 아, 아, 17살이면 충분했지. 일단 4번 하나, 어이구. 4번 전쟁은 둘이네. 아이고, 하나는 6번 반인지. 따헤. 아, 4전진. 둘.
어,
일단 4번 하나, 어이구.
뭐야.
아, 아이고, 하나는 6번 반인지.
아,
따헤. 아, 4전진. 둘.
어,
4번 하나, 어이구.
뭐야.
아, 아이고, 하나는 6번 반인지. 따헤. 아, 4전진.
어,
4번 하나.
뭐야.
아, 4전진. 아, 앞을 보고 뛰어라, 앞을. 아, 니나카. 5. 니나카. 아, 5전진 사라졌어. 10번. 5. 10에서 9낙한데? 니나카. 아, 뒤치기 왔어. 아, 일단 뒤치기 5번 대기 중.
오전진 사라졌어.
나이스. 10에서 문학한데?
오호.
아, 뒤치기 왔어. 아, 일단 뒤치기 5번 대기 중. 나이스. 10에서 문학한데?
오호.
아, 뒤치기 왔어.
어? 안 와? 왜?
일단 뒤치기 5번 대기 중.
<laughs> 아, 이런.
까비.
어이씨, 내 계획과는 다른데?
Tap reload.
아,
<laughs> 아, 희한하다.
Map change.
왜? <laughs> 아, 이런.
I'm out.
아, 보통 저 상황이면 따라오지 않나요? <laughs>
따라와야
Tag reload.
내 계획과는 다른데? 아, 희한하네.
따라오고 싶을 텐데.
<laughs> 아, 희한하다.
Throwing grenade!
아, 보통 저 상황이면 따라오지 않나요? <laughs> 내 계획.
따라와야 지하짤 B 쪽에 텐데.
아, 희한하네. 아, 희한하다.
일단 베이스 연막 8방 나이스.
8번, 8번. 8다운.
일단 적배는 얼추 먹어.
보통 저 상황이면 따라오지 않나요?
B바닥 B바닥 미끄럼틀 개피 1짜리 미끄럼틀 하나.
아, 뭐야?
일단 베이스 연막.
적배 있는데 적배에서 나오네?
아유, 있긴 있는데.
8다운.
너무하네.
아, 진짜.
일단 적배는 얼추 먹어.
따라오지 않나요?
B바닥 B바닥 미끄럼틀 개피 1짜리 미끄럼틀 하나.
아, 뭐야?
베이스 연막.
적배 있는데 적배에서 나오네?
아유, 있긴 있는데.
8다운.
너무하네.
아, 진짜.
적배는 얼추 먹어. B바닥 B바닥 미끄럼틀 개피 1짜리 미끄럼틀 하나.
아, 뭐야? 적배 있는데 적배에서 나오네?
아유, 있긴 있는데.
아, 진짜.
생전진 짤. 와, 잠깐, 트럭. 어우, 트럭.
뭐야, 뭐야, 뭐야.
와. 나이스.
아, 아, 아. <laughs>
생전진 짤.
5번에도 왔어.
와, 잠깐, 트럭. 어우, 트럭.
뒤치기 겁나게 뛰는구나.
와. 연락이 뜹니다요. 나이스.
아, 아, 아. <laughs> 온 이름이랑 닮았구나.
생전진 짤.
오, 하나 더, 하나 더.
와. 연락이 뜹니다요. 나이스.
여유 있어. 이름이랑 걸맞군.
과연 여유가 있는 것인가요?
오, 역시. 하나 더, 하나 더.
아,
여유로웠어.
아, 첫판 느낌 좋다. 아이, 첫판 very good.
그리고 첫판 아주 좋아요.
이름이랑 걸맞군.
과연 여유가 있는 것인가요?
오, 역시. 하나 더, 하나 더.